건강버튼 1분만 듣고 가세요. 오늘도 건강해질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 좋은 습관들을 형성하면 다이어트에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 체중 감량을 돕기 위한 건강한 생활 습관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물 한 잔 마시기. 공복 상태에서 물을 마시면 체내의 신진대사가 활성화되어 독소를 제거하고 소화 기능을 활성화시켜 칼로리 소모가 증가합니다. 미지근한 물을 선호하는 이유는 차가운 물은 소화를 위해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게 하므로 미지근한 물이 소화를 더 효율적으로 도와줍니다. 두 번째, 기지개 켜기. 아침에 기지개를 펴면 근육이 활성화되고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신진대사가 활발해집니다. 세 번째, 스트레칭. 간단한 스트레칭은 근육을 유연하게 하고 자세를 개선하여 일상생활에서의 활동성을 향상시킵니다. 네 번째, 햇볕 쬐기. 햇볕은 멜라토닌 분비를 조절하여 숙면을 유도하고 식욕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D는 햇볕을 통해 피부에서 합성되며 이는 지방 축적을 방해하고 체지방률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단백질과 섬유질 중심 아침 식사. 아침 식사는 가볍게 하되 단백질과 섬유질을 중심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포만감을 오랫동안 유지하고 혈당을 안정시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달걀, 신선한 과일, 채소는 영양소가 풍부하면서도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 식단으로 추천드립니다. 앞에서 살펴본 아침 습관을 실천하여 건강한 다이어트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